그 당시 이제 외교부에서
음.
음.
출입국 관리를 하니까 이제 발표해줬던 게 3개월 동안 뭐 약 3만 명의
네.
음.
외국인이 서울에 몰린다. 근데 그 격리방을 제가 운영했을 때 배달 음식을 친구들이 시켜 먹어야 되니까 제가 샐러드 가게를 그때 오픈을 했었었거든요.
음. 아, 나 왠지 식당 하나 차렸을 것 같더라고.
어, 맞아요. 식당을 했어요.
느낌이 들었어요. 그 옆에 뭔가 식당 아줌마랑 계약했거나 아니면 뭔가 했을 것 같았어요.
음.
호텔에 관심을 왜 가졌냐면 이 코로나가 언젠간 끝날 거였잖아요.
그쵸.
그쵸.
그 타이밍을 누구도 몰랐을 뿐이지 이 기간 때 최대한 내 레버리지를 땡겨와서 큰 돈을 좀 벌어보자라는 그런 욕심에 호텔에 내가 투자를 해야 되겠다 해서 동대문이랑 있는 그 인근 지역의 호텔 이제 장사가 다 안 될 때니까 한 5군데랑 계약해서 제가 선구매를 다 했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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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3개월치를.
방들을.
3개월치를 다 선구매를 하고 이제 그때는 뭐가 가능하냐면 제가 음식을 직접 넣어도 이제 그때는 합법이거든.
네. 호텔은 괜찮아요?
법이구나.
괜찮아요. 호텔은.
어.
제 있는 돈 다 이제 투자를 했는데 첫 달에 300명인가 700명인가 와가지고 이미 숫자가 3개월 그러니까요.
네. 음. 지금 10,000 명씩 와야 되는데.
10,000명씩 와야 되는데
그래야지 3개월에 3만 명이 되는데.
반도 안 와서
반이 뭐야. <laughs>
10분의 1이네.
이거는 큰일 났다 하면서 이제 좀 제 돈을 다 까먹었죠.
응.
와, 이게 참 아이러니하네요. 그 코로나 시절 격리방이라는 핫한 아이템으로 돈을 다 벌었다가 또 코로나 시절에 어떤 소스로 더 큰 걸 하다가 그게 다시.
음. 음.